안녕? 오늘 기분 어때? 아니, 뭐 힘들면 쉬면 되지. 혼자서 모든 걸 짊어질 필요는 없어. 여신? 어쩐지 이 미모 그냥 타고난 게 아니었어. 다 이유가 있었구나. 나 혹시 여신이 아니라 엄청난 마법사였던 게 아닐까? 싸움은 좋은 해결 방법이 아니야. 그렇게 풀 죽어 있지 말라고. 나를 위해 희생한 사람들의 얼굴이 떠올라. 오늘도 고생했어요. 먼저 가기 없기다. 더 이상 파괴는 멈출 수 없는 걸까? 아니야. 분명 길은 있어. 적당히 좀 하라고! 괜찮아. 실수할 수도 있지. 너 역시 나의 일부분이야. 쓸데없는 고집을 부리는 건 여기까지다. 오! 이걸 모두 준비한 거야? 어제를 돌아보며 후회하지 마. 오늘만 바라봐도 시간은 모자라니까. 아, 그런 질문은 좀 곤란한데. 딱 이 시기가 가장 맛있을 때지. 다 때가 있는 법이라고. 올해 매실차 정말 최고인데? 바람 잘 드는 편편한 평상에 발바닥 탁탁 털고 누워주시면, 자, 이거야말로 행복이지. 혼자서 모든 걸 짊어질 필요는 없어. 너도 어둠 속에서 외로웠구나. 포기하지 않는 한 언제나 승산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. 내가 뒤에 있을게. 아니, 뭐 힘들면 쉬면 되지. 지금은 너희가 내 곁에 있으니까 괜찮아. 쓸데없는 고집을 부리는 건 여기까지다. 황혼보다도 더 어두운 것, 흐르는 피보다 더 붉은 것. 너 이 주문 알아? 너도 나이가 좀 되는구나. 바람에 몸을 맡겨보라고. 어제를 돌아보며 후회하지 마. 오늘만 바라봐도 시간은 모자라니까. 나를 위해 희생한 사람들의 얼굴이 떠올라. 실패했다고 낙담하지 마. 다음엔 꼭 성공할 거야. 흐르는 눈을 감으면 수많은 기억이 스쳐 지나가. 아주 오래된 기억들이. 좋았어. 지금 그대로도 충분해. 그런 건 한 번도 생각해 본 적 없어. 너무 기뻐. 너랑 알고 지내서 다행이야.
오, 이걸 모두 준비한 거야? <laughs> 힘냈구나. 내 정체를 알고 있는 거야? 내 비밀을 알고 있다고? 여긴 양보할 수 없어. 나에게 맡겨줘. 너무 많은 기억들이 혼재하다 보니 정체성이 살짝... 멈출 수 없는 힘! 멈출 수 없는 힘!